다이어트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요요 때문이에요.
네.
자, 잠깐 동안은 누구든지 살 뺄 수 있습니다.
네.
안 먹으면 돼요. 안 먹으면 일단은 뭐 며칠만 해도 순식간에 몇백 그램, 몇 킬로그램을 줄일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계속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어려운 거거든요. 우리가 그동안에 요요가 발생했던 중요한 원인들을 종합해 보면 한 3가지 정도로 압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꾸로 말하면 이 3가지를 이제 앞으로 바꾸면 되는데, 첫 번째는 그동안 우리가 체중이라고 하는 숫자에 너무 집착을 했었던 겁니다.
아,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시고 또 워너비 몸매를 갖고 계신 분으로 알려진 연예인분이 바로 이소라 씨죠.
네.
이소라 씨가 이제 한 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내 체중이 생각보다 그렇게 적게 나가지 않습니다. 55kg 미만으로 체중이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델분들 하면 다 40kg대로 굉장히 마른 몸매를 생각하시지만 막상 이소라 씨는 누가 봐도 근력이 풍부하고 하기 때문에 몸무게가 55kg 이상, 60kg 이상이 나가도 굉장히 날씬해 보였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체중, 단순히 몸무게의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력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우리가 실제로 보일 때도 그만큼 차이가 크다라는 거. 그래서 근력이라는 부분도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그동안의 모든 다이어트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얼마나 짧은 시간에 많이 뺄 수 있냐에만 집중을 해왔거든요.
네.
자, 근데 우리 몸이라는 게 갑자기 체중이 바뀌게 되면 그거를 위기 상황으로 인식을 하기 마련입니다. 갑자기 뭔가 몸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급속한 체중을 감량하는 시기를 지나고 나면 어떠한 음식을 먹어도 그야말로 몸에서 쫙쫙 저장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쉽게 다시 체중이 늘어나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좋은 다이어트의 기간은 1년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1년이 계속 1년 동안 살을 빼기 위해서 적게 먹는 1년이 아니라 3개월 정도는 실제로 체중을 감량시키는 집중적인 감량기를 갖고 그 이후에 9개월 동안은 감량한 몸무게를 유지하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의미로서 1년이라는 시간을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도 이제 처음부터 도전할 때 좀 길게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로, 자, 요즘 이제 제일 강조하는 건데요. 그동안에 뭐든지 음식하면 칼로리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죠. 그래서 다이어트 때는 칼로리가 높은 음식들을 무조건 피해야 된다라고만 알려져 있었는데, 자, 요즘 좀 생각이 바뀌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러 연구를 통해서도 이제 밝혀지고 있는데, 자, 음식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합니다. 음식을 먹는 바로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잠자는 시간 빼고 의외로 입이 심심하다 보니까 먹고 있는 시간이 너무 많대요. 그래서 지금 가장 유행하는 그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 이 식이습관 자체가 뭐냐면 하루에 먹는 시간 자체를 제한을 하는 겁니다.
어.
체중을 집중적으로 감량할 때는 8시간, 조금 이제 감량 이후에 유지기에는 12시간으로 깨어있는 그 일정한 시간 동안에만 뭘 먹고 그 외의 시간은 식사를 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뿐만 아니라 군거지를 포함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제한된 시간 동안에 식사를 하게 되면 음식의 종류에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생각보다 체중의 변화가 많지 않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에 이제 포인트를 맞춰서 다이어트를 접근하신다면 다이어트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